안녕하세요. 오변입니다. 몇 개 영상을 번외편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틈나는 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요새 엄청 많죠. 유익한 내용을 재밌게 많은 분께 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변이 요새 고민이 많습니다. 중간중간 다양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일단 해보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야 뭐가 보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의료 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쟁점, 말 그대로 스테디 이슈, 의료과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의료과실에 관해서 환자 측이 제일 먼저 생각하실 건 첫째, 도의적 책임과 법적 책임이 다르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환자 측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변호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거 과실이잖아요! 하십니다. 그런데 법적으로 과실은 주의 의무 위반이고요. 그것에 관해서는 의무 기록도 보고 그 의료 행위에 관해서 교과서적으로 혹은 임상적으로 어떻게 행해져야 하는 건지, 실제로 행해진 건 또 어떤지 구체적으로 알아야 법적 과실을 주장, 입증할 수 있고 그 다음이 되어서야 인정이 될까 말까입니다. 반면에 도의적 책임은 다들 아시는 그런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뭐 그런 거요. 근데 모든 상황은 또 사건은 서 있는 곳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도의적 책임이 말 그대로 법적인 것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 강요할 수도 없고 가끔은 그걸 공감조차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의료사건에 관해 법적인 해결 방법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도의적 책임은 잠시 접어두세요. 거기에 집착하시기 시작하면 법적인 책임에 관해 묻고 따질 힘조차 빠집니다. 공감하지 않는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판례가 없다고 팩트가 아닌 건 아니죠. 판례가 없다고 정의가 아닌 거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걸 판례로 만들고 싶은 사람은 누구보다도 오변일 겁니다. 다만 그걸 판례를 통해 법적으로 인정받기가 매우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변은 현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일상은 소중한 거죠. 모두가 맞다고 생각하고 해야 한다고 얘기해도 그걸 당사자가 꼭 매번 직접 오롯이 다 몸으로 부대끼며 해내야 한다고 오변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에요. 그걸 감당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변호사한테 맡겼으니, 오변한테 맡겼으니 나는 일상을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실 수 있겠죠? 물론 오변은 사건마다 합당한 비용을 받고 업무를 합니다. 하지만 당사자의 일상까지 책임져 드리는 건 아닙니다. 감정적인 부분 케어, 심리적인 상담까지는 더더욱 못하고요. 당사자가 감당하시는 겁니다. 준비하고 소송을 해도 일정 기간마다 법원 혹은 상대방이 보내오는 서류들 받아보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그런 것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변은 의료사건은 특히 무겁게 생각하게 됩니다. 사건 하면서 화가 무진하거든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그렇게 화가 나고 분개하니까 오변이 변호사를 하는 거겠지만 의뢰인이 상처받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거였어요? 이렇게까지 하는 거란 말이에요? 라고 하실 때 그 자체로 오변의 마음이 아프고 때로는 오변이 더더욱 의뢰인보다 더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변은 종종 우울하고 화가 납니다. 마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책도 많이 봐요. 그걸 다 감내하시라고 오변이 얘기할 수 없습니다. 다만 법적으로 보고 싸워보기로 하셨으면 끝장을 보는 겁니다. 그때 가서 한 발 빼기 없는 거예요. 목숨까지는 아니어도 손모가지 정도는 걸고, 아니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최선을 다한다. 뭐 그런 표현입니다. 아, 요새 제가 험한 영화를 너무 봤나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오변의 장점이 오변은 자기 일이 아니어도 미친년이 돼서 싸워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진짜라는 생각이 들어. 그런 칭찬 정말 감사합니다. 암튼 도의적인 것과 법적인 것은 철저히 구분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혼자서 알아보고 확인하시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무기록을 보기 전까지는 어떤 행위가 어떻게 이루어진 건지 잘 알 수 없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의무기록을 발급받는 것도 하다못해 어떤 걸 발급해달라고 해야 하는지, 그걸 발급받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릅니다. 이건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강론 성격으로 구체적인 부분에 관해서도 이를테면 기록별로, 질병별로, 사례별로 영상을 올리는 방법 등에 관해서 고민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찾아보는 거, 논문 찾아보는 거 물리적으로 하실 수 있죠. 시간과 비용이 들고 그걸 내 사건에 적용하는 것까지 생각하면 실질적으로는 혼자 하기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다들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효율도 많이 떨어집니다. 의료사건은 변호사들도 어려운걸요. 사람이 참 신기해서 법적 과실이다! 라고 확신하고 자료를 찾거나 하면 다 과실의 근거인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법적인 책임은 도의적 책임과 다르고 여러분이 의료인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법적으로 과실이라고 인정받으려면 도의적인 부분에 대한 건 잠시 접어두고 냉철하게 사건을 분석해야 합니다. 잘 알아야 따질 수 있습니다. 도움을 받아야 잘 해결할 수 있고요. 이때의 도움이란 건 일단 상담을 말합니다. 상담을 받으면서 대개 변호사님들이 얘기해 주십니다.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 같이 논의도 하고요. 둘째, 감정을 접어두세요. 감정이 필요합니다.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앞에 얘기와도 이어집니다. 물론 오변도 사건을 수임하면 의뢰인을 대리해서 주장을 하지만요. 반대로 의료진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항변합니다. 그래서 제3자인 전문가의 감정이 필요합니다. 이 감정을 해봐야 그 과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해당 분야의 전문가인 제3자, 또 다른 의사가 하게 됩니다. 판사님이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셋째, 의료법 위반이 그 즉시 의료과실은 아니에요. 이거 진짜 많이들 헷갈리시는데 명확한 판례의 입장입니다. 의료법 위반이라고 하면 그건 형사적인 문제입니다. 처벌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의료과실 운운하는 건 대개 의료민사 사건이거든요. 물론 의료사건에 관해서 형사적으로 해결하시기 위해 고소하시는 경우, 그때는 업무상 과실치사 혹은 치상인데요. 그때는 형사사건이니까 의료법 위반을 같이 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손해배상 청구, 즉 배상금, 합의금 등을 얘기할 때 의료법 위반에 관해서 의료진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 등으로 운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법적으로 보면 의료법 위반 사실이 그 즉시 의료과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의료법 위반에 대해 문제를 삼고 싶으시면 형사고소를 하시던가 관할 보건소에 신고하시는 겁니다. 오변은 그거 말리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저것 섞어서 아무렇게나 막 주장하시면 나중에 오히려 그게 우리 발목을 붙잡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의료과실에 관해서 환자 측에서는 함부로 예단해서 의사소통을 하거나 혹은 함부로 법적인 조치를 취하거나 하지 마시고요. 상담을 통해서 전략을 생각해 보신 후 법적인 해결 방법을 강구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 기본은 의무기록입니다. 기록 들고 오시면 나머지는 오변이 합니다. 그거 하는 게 오변인걸요. 의료사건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말 많은 오변의 TMI 1편을 보고! 아니다. 이거 영상이 많아지면 찾아보는 것도 일이죠. 바쁘신 분들은 기록을 준비하시고 상담료 등이 필요하다는 걸 인지하시고 준비 후 연락주세요. 오변은 구독과 좋아요를 강요합니다. 이게 방향이 자꾸 헷갈리네요. 감사합니다.